독해 200 C 2일차 8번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문화가 나왔네. 그죠? 문화. 어떤 문화입니까? 그 honor, 그죠? 존경, 명예의 문화는 뭐한다. 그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죠? 뿌리를 내리는 경향이 있다. Highland 고지대에서 그리고 다른 여분이 되는 비옥한 지역에서, 그죠? 고지대와, 그죠? 다른 여분이 되는 비옥한 다른 지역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다. 그죠? Culture of honor네, 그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culture of honor라는 이런, 그죠? 뭐 존중, 명예 문화, 존중 문화가 있는데 그건 고지대하고 어디에 있다? 그렇죠. 주로 고지대하고 어디에 있다? 다른 여분이 되는, 그죠? 그런 지역에 있다. 그죠? 비옥한 지역에서. 그가 안 나왔죠, 여기. 그죠? A로 시작할 수 없네요. 그죠? 일단 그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로 시작할 수는 없고 바로 우리가, 그죠? B로 가면 되겠네요. 그죠? 만약 U는 바로 나올 수 있죠. 그죠? 청자니까. 네가 산다면 어떤 산악 지역에 살고 있다면, 네가 울퉁불퉁한 그런 산악 지역에 살고 있다면, 그죠? 너는, 그죠? 농사를 지을 수 없다. 너는 아마도 키울 것이다. 염소나 양을. 그리고 이런 종류의 문화는 키우는, 그죠? 어떤 이런 종류의 문화, 뭐하는 키우는, 자라난, 그죠? 뭐 주위에서 이러한 목초맨 주위에서 자라난 이 문화, 그죠? 아, 이런 목축업을 하는, 그죠? 목축업을 주위에서 성장하게 된 문화죠, 그죠? 문화가 성장했네요, 그죠? 자동사로 사용됐네요. 성장한 문화들은, 그죠? 이런 문화는 매우 다르다, 그죠? 문화하고, 어떤 문화하고 성장하게 된 뭐 주위에서 곡물을 키우는, 그죠? 그러니까 목초지, 무슨 말이에요, 그죠? 유목을 하는, 그죠? 유목 문화하고, 그죠? 유목 문화하고 농경목, 그죠? 농경 문화죠. 그죠? 농작물을 키우는 거니까 농경 문화에서 자라던 이 문화는 다르다 나왔네요. 그죠? 매우 다르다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그 생존은, 그죠? 생존. 농부의 생존은 의존하고 있다. 협력, 다른 사람의 협력, 그죠? 뭐에 의해서? 그 지역사회의 다른 사람의 협력에 의존하고 있다. 그죠? 뭐가? 농부의 생명은. 그러나, 그죠? 누구는? 유목민, 유목 문화의 사람들은 끝에 있다. 그 사람 자신의 끝에 있다. 그죠? 다르네. 그죠? 이 사람의 생존은, 그죠? 연결되면 되겠네. 그죠? 그럼 뭐다? 그냥 BC로 연결되면 되는 거 맞네. 그죠? BC로 연결된다. 그죠? 다음 뭐다? 3번. 바로 구할 수 있는 그런 문제 같은데. 그죠? 자, 또 봅시다. 농부들은 역시 뭐 한다? 가지고 있지 않다. 그죠? 가지고 있지 않다. 뭘 가지고 가질 필요도 없다. 그죠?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들의 가축이, 그죠? 도둑 맞을 것이라고. 밤에. 왜냐하면은 농작물들은 쉽게 도둑 맞을 수가 없다. 그러나, 그죠? 유목민들은 걱정을 해야 된다. 그는 뭐 아래에 있다? 지속적인 침범, 위협의 아래에 있다. 그죠? 파멸, 뭘 통한? 손실을 통한 그의 가축의, 그죠? 다른 동물이나 다른 사람들에 의한 도둑질의 그 침범 속에 있다. 그죠? A. 그래서 그는 뭐 한다? 공격적이 된다. 그는 뭐 한다? 만들어야 한다. 그것을 분명하게. 뭘 통해서? 그의 말과 태도를, 행동을 통해서. 그것은 약하지 않다는 것. 그는 뭐 한다? 뭐 해야 한다? 되고자 해야 한다. 그죠? 싸우고자 해야 된다. 뭐에 응답해서 심지어 작은 어려움에도 그의 명성에. 그것은 어떤 것이다? 문화다. 그죠? culture honor다가 의미하는 것이다. 명예 문화가 의미하는 것이다. 그럼 이 he는 누가 되겠습니까? 그죠? 유목민이죠. 그죠? 유목민이니까 유목민에 관한 이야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뭐다? C 다음에 A가 와야 되는 거. 답은 3번이 되는. 바로 그죠? 쉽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이거 두 개가 연결된다는 것만, B, C가 연결되어 나간다는 구조만 파악하면, 그죠? 이 말 그대로 한 거잖아요. 농부의 생존은 <clears throat> 의존한다. 협력에, 다른 사람의 협력, 그 지역사회. 그러나 유목민의, 그죠는 뭐다? 그 자신에게 끝에 달려져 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자신에게 떨어져 나와서 있다는 거. 다르다는 거죠. 그죠? 그럼 농부는 어떻고 유목은 어떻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 그죠? 특이한 구조 같습니다. 그죠? 자, 문화, 명예의 문화는 경향, tend to 뭐 경향이죠. 그죠? 뿌리를 내리는 경향이 있다. 고지대에. 그리고 다른 여분이 되는 비옥한 지역. 그러니까 그 목축을 한 그런 곳이다. 그죠? 만약 네가 산다면, live on, 산다 하면 어디에 몇몇 울퉁불퉁한 rocky 사막, 그죠? 뭐니까 이 rocky라 하면은, 그죠? 바위 투성이의, 그죠? 산기슭에 산다면 너는 뭐 한다? 농사를 지을 수 없다. 그죠? 너는 아마도 키울 것이다. 이 raise가 키우다죠. 그죠? 염소나 양을. 그리고 이런 종류의 문화는 어떤 문화다? 관계대명사 나왔죠. 그죠? 어떤 문화? 성장하는 뭐 주위에서 요런 유목민이 되는 것을 주위로부터, 그죠? 성장한 문화는, 이 문화는 다르다. 그죠? 뭐와는? 그 문화하고는, 그죠? 어떤 문화? 성장한 뭐 주위에서 곡물을 키우는 거하고, 그죠? 얘가 A라는 문화라면 얘는 B고 얘는 뭐가 된다? 유목이죠. 그죠? 얘는 농경이 되겠네. 그죠? 이렇게 다르다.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개 차이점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생존, 농부의 생존, 그죠? 농경 문화의 그 동물 생존은 rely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죠. 그죠? 협력에 의존한다. 다른 사람과 어디에 있는 그 지역 사회 내에 다른 사람과의 협력에 의존하고, 그러나, 그죠? 유목민은, 그죠? 맞다. 떨어져 나왔다. 그 혼자서 뭐다? 그 생존이 뭐다? 혼자서 생존이 결정되어진다. 그죠? 협력하는 것이 아니고.
농부들은 역시 할 필요가 없다죠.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죠? 근데 무엇입니까? 유목민은 다시 강조잖아요. 그죠? 강조 do가 나왔기 때문에 해야 한다. 걱정을 해야 한다. 걱정할 필요 없다. 걱정해야 된다. 그죠? 그들의 뭐다? 가축은, 그죠? 뭐 한다? 도둑 맞을지 모른다. 그죠? 밤에 모른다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은 주어 동사죠. 그죠? 쉽게 농작물은 뭐다? 도둑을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죠? 잊어버릴 것에 대해서 그 가죽을 걱정, 잊어버릴까 하는 걱정 같은 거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유목민은 해야 된다. 그죠? 그는 있다. 지속적인 위협, 파멸의 위협, 뭘 통한? 손실을 통한, 그의 동물의, 그 가축의 손실을 통한 파멸의 위협 아래에 있는 거죠. 그죠? threat, 위협이죠. 그죠? 그래서 그는 뭐 해야 된다? 공격적이 된다. 부연 설명 나오죠. 그는 뭐 해야 된다? 만들어야 한다. 그것을 분명하게. 그는 분명히 해야 되며 그의 말과, 그죠? 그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죠? 무엇을? 그가 약하지 않다는 거. 이게 뭐가 된다? 가 목적어. 얘가 뭐다? 진 목적어가 되겠네. 그죠? 여기 가목적어가 되면 여기가 진 목적어죠. 그가 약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해야만 한다. 그죠? 그는 해야 한다. 기꺼이 하고자 해야 한다. 싸우고자 해야 한다. 뭐뭐에 응답해서 심지어 가장 작은 어려움에도 그의 명성에 도전하는 아주 작은 도전이 되겠네요. 아주 사소한 도전에도 그는 뭐 해야 된다? 심지어 응답을 해야 된다. 그죠? 싸우려고. 그리고 그것은 어떤 것이다. 그죠? 어떤 것이다? 문화, 그죠? 명예 문화가 의미하는 것이다. 두 개 빠졌으니까, 그죠? 뭘 쓰고? 관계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쓰고 해석은 것. 그것은 어떤 것이다? 명예 문화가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그죠? 역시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